안녕하세요. 아이티와 생활가전의 정보를 쉽게 전해드리는 지엠팔사 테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시작으로 입학과 졸업, 첫 출근 등으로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때가 가장 설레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 시기에 신학기 선물 또는 취업 선물 등으로 노트북을 많이 알아보시는 시기이기도 하죠. 마침 이때에 노트북 신제품이 출시하기도 해서 광고도 많이 하고요. 삼성전자에서는 이월부터 삼월까지 아카데미 행사라고 해서 신제품 런칭은 물론 사은품 이벤트까지 함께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구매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그래, 그럼 한번 볼까 생각하고 노트북 추천, 검색, 노트북 종류 검색 하시다 보면 무슨 말이야, 뭐가 이리 복잡한 거야, 삼성 제품만 따로 알려주는 건 없나, 뭘 사야 잘 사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점점 복잡해져서 선뜻 마음먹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삼성 노트북 종류와 특징들을 정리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시죠. 구독은 무료예요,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장 먼저 어떤 용도 또는 사용 방식으로 이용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세 가지 종류 제품을 용도와 사용 방식에 맞게 각각 소개해드릴게요. 데스크탑처럼 고성능이면서 무거운 영상 편집이나 고화질로 쓰리디 고성능 게임도 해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갤럭시북 포 Ultra 추천드릴게요. 제품의 특장점으로는 첫째, 고성능 데스크탑의 성능 경험을 노트북에서도 느낄 수 있다. 둘째, 저장 용량 추가 슬롯으로 용량 확장이 용이하다. 셋째, 터치스크린 화면으로 손가락으로 편하게 이용 가능하다. 다음은 추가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처럼 화면에 S펜으로 직접 그리거나 쓰거나 필기 기능도 필요하다면 갤럭시북 포 삼육공 추천드리겠습니다. 특장점 세 가지로는 첫째, 노트북이지만 상황에 맞게 화면을 삼백육십 도로 접어서 사용이 가능해 편하다. 둘째, 터치스크린으로 손은 물론 S펜 사용이 가능해서 디테일한 드로잉, 필기 등을 정확히 할 수 있다. 셋째, C타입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해서 어디에서든 충전이 가능해 들고 다니기 좋다. 마지막으로 가볍게 문서 작업, 인터넷, 온라인 강의 시청, 유튜브와 각종 오티티로 영화나 드라마를 주로 이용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다면 갤럭시북 포 Pro 추천드립니다. 제품의 특장점 세 가지로는 첫째, 경량형 노트북으로 휴대 시 무게가 가볍다. 둘째, 터치스크린으로 편하게 손으로 이용 가능하다. 셋째, C타입 충전기로 여의동 시 어디서든 충전이 자유롭다. 구매 시 주의하셔야 할 점입니다. S펜 관련해서 다시 말씀드린다면 갤럭시북 포 삼육공 모델 외 다른 제품들은 사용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시중에 판매하는 일반 터치펜은 터치스크린에 일부 터치되기는 하겠지만 펜글씨나 그림 그리는 용도처럼 정확한 터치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반대로 갤럭시북 포 삼육공 모델은 어떤 종류의 S펜도 사용 및 호환 가능해요. 제품의 구성품 관련해서 말씀드릴게요. 삼성 노트북 박스 안에 구성품에는 정품 충전기와 C타입 케이블만 제품 박스 안에 포함되고 마우스는 같이 들어있지 않아요. 갤럭시북 포 삼육공 제품에만 S펜까지 포함됩니다. 그럼 마우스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매한 노트북 안에 설치되어 있는 삼성 멤버스 앱에 들어가시면 삼성 무선 마우스를 이벤트 가격에 구매 및 신청이 가능해요. 여기에 엠에스 오피스 홈 앤 스튜던트 제품도 있는데요. 선택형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제품 하나만 선택하셔서 주문하시기 바랄게요. 한 개만 신청된다는 점 주의하셔야 해요. 팜컴 오피스는 온라인 구매처에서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온라인 구매처에서 구입 시에 꼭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 말씀드릴게요. 운영체제라는 부분에서 선택사항이 있는데 리눅스와 윈도우 십일이 있을 거예요. 리눅스는 윈도우 십일 프로그램이 아예 없는 상태로 윈도우 십일이 설치 없이 나오는 제품으로 직접 따로 설치해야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일반 사용자라면 윈도우 십일 선택을 꼭 하셔야 해요. 저장 용량 부분과 램 용량 부분은 기본값에서 추가 필요시 사용하시려는 프로그램의 권장 사양을 확인 후 추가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 노트북 종류와 제품 추천 영상 어떠셨나요? 궁금하신점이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